수술실 내 CCTV 설치가 의무화됩니다. 우리 같이 살펴보아요. 구월 이십오일부터 개정 의료법 시행. 의료기관은 수술실 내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환자가 요청하면 수술 장면 촬영, 대리수술, 성추행 등 비윤리적 진료 행위를 막기 위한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가 이 년간 유예기간을 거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됩니다. 전신마취나 수면마취 등 환자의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하는 의료기관은 수술실 내부에 씨씨티비를 설치해야 합니다. 환자가 상황을 인지 기억하지 못하거나 의사를 표현할 수 없는 상태에서의 수술을 대상으로 합니다. 씨씨티비는 사각지대 없이 수술실 내부 전체를 비추며 수술을 받는 환자와 수술에 참여하는 사람 모두 촬영되어야 합니다. 의료기관은 환자 또는 환자의 보호자가 요청하는 경우에 수술 장면을 촬영해야 합니다. 촬영을 원하는 환자 또는 보호자는 촬영 요청서를 의료기관에 제출하면 됩니다. CCTV 촬영이 가능하다는 내용을 환자가 미리 알 수 있도록 안내문 게시 등의 방법으로 알려야 하고 촬영을 요청하는 환자 또는 보호자에게 촬영 요청서를 제공해야 합니다. 촬영 시 녹음은 할 수 없으나 환자와 해당 수술에 참여한 의료인 등 전원이 동의하면 녹음도 할 수 있습니다. 촬영 요청서를 받은 의료기관은 법에서 정한 거부 사유에 해당하지 않으면 촬영을 해야 합니다. 촬영 거부 세부 사유는 참고하세요. CCTV 영상 열람 및 제공은 일. 수사나 재판 업무를 위해 관계기관이 요청하는 경우, 이. 의료분쟁조정중재원이 분쟁 조정 중재 업무를 위해 요청하는 경우, 삼. 환자 및 수술 참여, 의료인 전원이 동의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만 촬영한 영상을 열람 또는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열람 제공을 원하는 경우 영상정보 열람 제공 요청서를 의료기관에 제출하면 되고 요청을 받은 의료기관은 십 일 이내에 제공해야 합니다. 영상의 삭제 주기는 의료기관 내부 관리계획을 정해 관리하지만 최소 삼십 일 이상 보관해야 합니다. 다만 의료기관은 영상을 보관하고 있는 기간 동안 열람 제공 요청을 받는 경우나 열람 제공 요청 예정을 이유로 보관 연장 요청을 받는 경우에 삼십 일이 지나더라도 이에 대한 결정이 이루어질 때까지 삭제하지 않아야 합니다. 보관 연장 요청을 하려는 경우 연장 요청서와 함께 관련 업무가 진행 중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오랜 기간 많은 이해관계자가 참여하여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입법이 이루어졌고 이 년여의 기간을 거쳐 시행되는 만큼 수술실 내 불법행위 예방이라는 입법 취지를 잘 달성할 수 있도록 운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수술실 내 불법행위 예방을 위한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시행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